오늘은 5월 21일 수요일, 음력으로는 4월 24일 경인일이니까요. 호랑이 날입니다. 가을 서리 내린 산에 나타난 하얀 그 백호의 날입니다. 오행상 경인은 금극목, 즉 쇠와 나무가 부딪히는 상극의 형국입니다. 신성스럽게 여겨지는 그 하얀 백호가 또 맹호의 그 기질과 함께 또 세상에 그 자신의 존재를 크게 그 두각시키고자 하는 그런 기운입니다. 흔히 이런 그 하얀 그 백호의 날은 또 우리가 문서운과 그 재물운을 동시에 거머쥐는 또 귀한 그 명예운까지 또 거머쥐는 길일로 또 간주가 됩니다. 재물운의 그 유리한 날이니만큼 또 여러분들께서 그 행운을 노리시기에도 또 아주 좋은 날입니다. 이때 그 행운이 터지는 그 방위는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동쪽과 그 서쪽입니다. 동쪽에 있는 또 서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에서 또 행운의 그 손길을 여러분들에게 더 자주 내밀어 줄 것입니다. 이때 그 행운이 터지는 그 시간은 오시와 그 유시입니다. 오시는 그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, 유시는 그 오후 5시에서 오후 7시 사이의 그 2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지방 그 풍수 공간에서는 이 하얀 그 백호는 금속 숟가락을 그 좋아합니다. 이때 그 금속 숟가락은 그 오행금, 또 숟가락은 그 복을 구체적으로 떠먹는 그 도구입니다. 여러분들 앞에 그 펼쳐진 돈복의 그 수확 또 수입을 암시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해가 뜨는 그 동쪽에 그 유리잔을 하나 준비하셔서요. 투명한 그 유리잔 속의 숟가락을, 금속 숟가락을 그 하루 동안 그 동쪽에 그 놓아주시는 겁니다. 이런 그 풍수 배치가 또 이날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불러들이게 됩니다. 유리잔을 통해서 그 백호의 그 맑고 또 날카로운 그 기운을 불러들입니다. 또한 그 유리잔은 금속 숟가락과 그 같은 오행 그 금기운의 그 매개체로 또 활용이 되어줍니다. 재물의 그 투명한 흐름을 크게 그 유도한다는 것입니다. 안정된 그 돈복을 불러들이고 또 말년복의 그 편안한 또 전개까지 또 상징을 하는 이 재수 있는 이 하얀 그 백호의 날에 집안 그 동쪽의 그 유리잔에 그 여러분들께서 그 사용 중인 그 금속 숟가락을 하나 담아두는 이런 간단한 또 풍수 방법으로 백호의 그 기운과 또 조화롭게 이날 그 돈복을 집안으로 크게 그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